안녕하세요, Gyeyun입니다. 사실 제가 이 며칠 동안 오큘러스 앱 실행에 문제가 있어서 게임을 제대로 즐기지 못했었습니다. 처음 문제의 시작은 비트세이버를 하면서인데요. 제가 빌리 아일리시의 Bad Guy 한 곡만 유료로 구매를 하였는데 계속 다운로드 준비 중이라고만 뜨고 다운로드가 아예 안 되더라고요.
So you're a tough guy, like it really rough guy, just can't get enough guy, just always.
카드 결제도 확인했고 와이파이 연결도 정상이었습니다. 혹시나 다운로드가 오래 걸리는 걸 수도 있겠다 생각해서 하루를 넘게 기다려도 여전히 다운로드가 되지 않더라고요.
So you're a tough guy, like it really rough guy, just can't get enough guy, just always so puff.
헤드셋을 재부팅하고 비트세이버 앱을 실행시키려던 중에 다른 문제도 발견을 하였습니다. 다른 앱들도 업데이트가 되는 것처럼 로딩 중 모습으로 뜨더니 며칠째 업데이트나 다운로드 관련된 실행이 아예 안 되더라고요. 심지어 새로운 앱을 결제했는데도 다운로드가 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오큘러스 홈페이지에 가서 문의를 올렸습니다. 문의를 하는 방법은 오큘러스 홈페이지에 들어가서 상단 부분에 지원 카테고리를 누릅니다. 그리고 스크롤바를 거의 맨 아래로 내려가서 문의하기를 누릅니다. 그리고 지원 티켓을 제출하세요 라는 버튼을 누릅니다. 그러면 고객 지원 사이트가 뜨는데 위쪽 언어 선택에 한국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저는 이메일 보내기를 선택했습니다. 그리고 해당되는 문제들을 기재하였는데 참고로 기재했던 내용들을 메모장에 한번 복사해두는 것을 추천합니다. 그리고 저는 결제 영수증과 실행이 되지 않는 캡처본 파일도 첨부하였습니다. 이러고 제출 버튼을 누르면 되는데 그러면 아마 어떤 분들은 로그인을 하라는 창이 뜰 수도 있어요. 저 같은 경우가 그랬는데 이상하게 페이스북 아이디로 로그인을 해도 안 되더라고요. 뭔가 서포트 사이트는 따로 가입을 해야 되는 것 같아서 가입까지 했습니다. 그러면 제가 기재했던 메일 주소로 문의가 잘 접수되었다고 메일이 오는데요. 그러고 다음날 생각보다 빨리 답변이 왔습니다. 그런데 처음에는 답변이 좀 생뚱맞았던 게 이 문제를 제대로 확인하려면 오류 메시지 캡처를 하라는 거예요. 그리고 저보고 비트세이버는 퀘스트 플랫폼이며 컴퓨터로 플레이하면 작동되지 않는다는 식의 경고 내용도 있었습니다. 저는 복잡한 게 싫어서 단 한 번도 컴퓨터로 게임 연결을 한 적이 없는데 말이죠. 어쨌든 첫 답변에는 헤드셋 버전을 확인해라, 와이파이를 재설정해라, 헤드셋을 재부팅해라 등의 답변이 있었는데 아무런 도움이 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다시 저의 상황을 동영상으로 녹화해서 제 문의를 올렸습니다. 그 다음에 온 두 번째 답변은 결국 헤드셋 기기를 초기화해라 였습니다. 그래서 결국 오큘러스 측에서 알려준 대로 헤드셋 기기를 초기화했습니다. 저는 휴대폰을 사용해서 초기화를 했습니다. 먼저 휴대폰에서 오큘러스 앱을 열고 하단 메뉴에서 기기를 선택합니다. 그리고 고급 설정을 누른 뒤 초기화를 누르면 오큘러스 퀘스트2가 초기화됩니다.
만약에 헤드셋을 사용하여 초기화하려면 다음 답변을 참고하세요. 다행히 헤드셋을 초기화하니까 다른 앱들도 업데이트가 되었고 비트세이버 곡도 다운로드가 잘 되었습니다. 그런데 제가 아직 오큘러스 퀘스트2를 구매한 지 1년도 안 되었고 요새는 손목이 아파서 엄청 자주 하지도 않았는데 이런 문제가 발생하고 국내에 정식 서비스 센터가 없다 보니 문제가 발생했을 때는 많이 당황스럽고 아쉽더라고요. 마지막에 오큘러스 측의 답변을 보면 만약 초기화해도 문제가 지속되면 그건 비트세이버 앱의 개발자한테 문의하라고 써져 있는데요. 이제 우리가 해줄 건 다 해줬으니 이젠 네가 알아서 해라 라는 식의 느낌을 받았습니다. 문제의 원인을 모르니 앞으로 이런 문제가 발생했을 때마다 헤드셋 초기화를 해야 하나 하는 생각이 들면서 조금 아쉬운 생각이 들었습니다. 문제가 발생하고 지원을 받는 과정에서 아직까지는 오큘러스가 국내에서 사후 서비스를 원활하게 처리하기에는 조금 어렵구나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도 영어가 아닌 한국말로 문의 내용을 주고받을 수 있는 것 자체로도 현재는 상당히 고무적이라고 생각하기로 했습니다. 그럼 다음에 게임으로 다시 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